네, 자, 다음 식을 얘들아 간단히 하시오라고 했어요. 자, 근데 이건 다 곱이잖아. 그지? 그래서 우리는 교환 법칙 뭐 이런 것들이 성립하니까 뭐 반드시 앞에서부터 계산할 필요 없지 않나요? 뒤에서부터 계산을 하겠다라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들아 요거 좀 봐줄래? 자, 이게 뭡니까? 그렇죠. 합차죠, 합차. 자, 지금 1, 1 같아요. 그죠? 자, 그 동그라미라고 생각해봐. 자, 그리고 뒤가 또 똑같죠? 예, 세모라고 해봐. 그럼 이거 뭡니까, 여러분? 합차의 곱이잖아. 그지? 합차의 곱은 제곱의 차잖아요. 그래서 요 아이부터 계산을 하게 되면은 앞에 거 제곱 1, 그죠? 빼기 뒤에 거 제곱을 할 거야. 그러면 3의 8분의 1을 얘들아 제곱하면 이제 얼마냐 이 소리인 거야. 얼마죠? 예, 3의 4분의 1 이렇게 되겠지? 맞아. 자, 그리고 계속해서 갑시다, 여러분. 그럼 요 아이하고 요 아이도 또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은 또 합차야. 1 마이너 마찬가지죠, 여러분. 3의 4분의 1의 제곱하면 얼만데? 3의 2분의 1 제곱 되는 거 아시겠죠? 좋아. 자, 마찬가지입니다. 다시 얘하고 얘를 계산하겠다라는 거죠. 동그라미 동그라미 같죠? 예, 세모 세모 같잖아요. 그죠? 그리고 합차니까 곱이니까요. 합차의 곱이잖아요. 자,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은요. 앞에 거 제곱 빼기, 자, 얘들아 뒤에 거 제곱하자. 3의 2분의 1의 제곱하면 얼마예요? 그렇죠. 3이죠. 3. 되니? 자, 그럼 계속해서 갑시다. 자, 요 아이하고 요 아이 계산하게 되면은 얼마죠? 네, 1 마이너 3의 제곱이 되겠죠. 되니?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자, 마지막. 자, 요 아이만 계산하면 되겠지. 그럼 또다시, 네, 합차니까요. 예, 1 마이너 3의 제곱의 제곱 얼마예요? 4제곱이죠. 자, 그래서 1 마이너 3의 4제곱이 81이잖아. 정답은 얼마니? 예, 마이너스 80이 정답이 되겠죠.